형님, 사람들마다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준수야.
되게 겸손해 보이는데 알고 보니까 되게 잘 노는 친구들. 오늘 차가 겉으로 봤을 때는 되게 겸손한 친구일 수 있지만 속으로 들어가 버리면은 rainbow ambient에다가 빨간 색깔 뭐 이것저것 막 박아놨더라고요.
그러니까 가성비 매물 오늘 추천드릴 거고요. 오늘은 이제 벤츠의 CLA입니다. 디젤 모델이고 얘가 공인연비가 한 10km 중반대, 한 15km, 16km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고, 과거에 이 차량을 딱 떠올리면은 예전에 이 차량을 매입했는데 커플이 오셔가지고 딱 이 차량을 되게 기분 좋게 사갔던 기억이 있거든.
네.
근데 여성분이 정말 이 차량 딱 좋아하시더라고. 그래서 아주 컴팩트한 사이즈의 벤츠 엔트리급 세단이죠. CLA. 오늘은 금액대가 딱 1,000만 원 아니고요, 990만 원에 구입이 가능한 모델로 한번 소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CLA 보여드릴게요. 함께 하시죠. 자, 오늘 추천드릴 모델은 벤츠 CLA입니다. 가격이 오늘 정말 좋은 금액에 나왔고요. 990만 원. 아무리 엔트리급 차량이어도 벤츠 BM 1000만 원 언더로 갖고 있는 차량 자체가 사실상은 쉽진 않아요. 많이 있진 않습니다. 예상할 수 있는 연식 수가 좀 있기 때문에 또 저희 꼼꼼하게 또 점검센터 들어가서 점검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자, 근래 들어서는 조금 매너리즘에 빠진 것 같아. 어떤 부분이냐면 저희가 가성비 뭐 500만 원대 이렇게 추천을 드려서 소개시켜 드리면 차가 안 팔리고, 비싼 7 시리즈 뭐 7천만 원대 올려드리면 바로 팔리고, 되게 좀 신기한 것 같습니다. 사실 경기가 좋진 않아서 저희도 가성비 매물 올려드리면 좋아하실 거라고 좀 예상을 해보는데, 근래 들어서는 싼 차는 좀 고가 차량들이 많이 판매가 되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990에 구매할 수 있는 모델로 한번 추천드려보겠습니다. 자, 2014년 2월 등록, 주행거리가 15만 8천입니다. 자, 오일류에서는 누유 없고 사고 이력 또한 완전 무사고 모델이고요. 차량은 CLA 200 CDI 등급입니다. 디젤 모델이고, 오늘 준비한 금액 990만 원, 990만 원에 연비 좋은 CLA 디젤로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이 공인연비가 찾아보니까 16.6이더라고요. 그러면은 이제 기대 연비가 20 정도는 찍는 거를 기대해 볼 수 있는데, 물론 키로수가 좀 있긴 하지만 검차 꼼꼼히 해서 나가면은 좀 그래도 가성비가 정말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연비가 10km 후반까지 나온다라는 거는 정말 의미가 있고, 근래 들어서 저도 뭐 최근에는 뭐 각종 미팅 때문에 서울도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 휘발유 차를 제가 그냥 간단한 뭐 이렇게 좀 저렴한 거 타고 다니고 있거든요. 기름값이 생각보다 많이 들더라고. 그래서 역시 이 디젤 모델들이 뭐 소음 조금 있긴 하지만 확실히 주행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는 절대적으로 휘발유를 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자, 오늘은 좀 벤츠의 브랜드성을 좀 가져가면서 가격도 착한 CLA입니다. 자, 컬러감은 실버 컬러예요. 뭐 사실 실버 뭐 호불호 있긴 하지만 그냥 좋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액이 990만 원이기 때문에. 휠이 근데 좀 이렇게 보니까 외관 컬러는 좀 겸손한 컬러를 선택하고 휠은 어때? 내가 알고 있기로 요 휠이 아니거든? 이렇게 캘리퍼까지도 레드로 해놨고 앞쪽 타이어 잔이랑도 좋습니다. 실내를 간단하게 보게 되면은 <laughs> 실내 이 컬러 있지? 컬러도 약간 좀 이렇게 작업을 해놨더라고. 보니까는 이 친구가 좀 레드 컬러로 좀 좋아했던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paddle shift도 그렇고 송풍구도 그렇고 이렇게 좀 작업을 해놨다고 보시면 돼요. 마음에 안 들면 떼도 돼요. 그래서 이것도 개인 취향이고 하니까 뗄 수 있다라는 거 <laughs> 이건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더라고. 여기도 그지? 카본으로 약간 이렇게 <laughs> 작업을 해놨고 뒤쪽도 보시면은 네, 이렇게 CLA가 뭐 2열 공이 뭐 그리 넓지는 않지만 예, 그래도 뭐 못할 정도나 그런 건 아닙니다. 뒤쪽 타이어, 오, 타이어는 잔유량이 양쪽 다 많이 나와 있네. CLA 모델이고 4MATIC 뭐 레터링만 올려놓은 거고요. 아래쪽에도 이제 이렇게 리어 쪽에도 약간 라인을 레드로 이렇게 싹 나름 신경을 좀 많이 쓴 것 같아. 전차주가 약간 좀 내 차에 대한 애정이 좀 있는 것 같고, 트렁크 아래쪽에 수납 공간까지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동차 가격 자체가 500, 1000만 원대를 굉장히 좀 많이들 구매하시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나는 좀 좋은 차를 살 거야 그러면은 2천만 원, 3천만 원대까지도 열어놓으시면 좋은 차들이 요즘 굉장히 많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래 들어서 저희가 수입차 판매량이 굉장히 많이 늘었어. 생각보다 과거에는 국산차도 꽤 많이 팔았거든.
네.
근래 들어서는 확실히 점검 꼼꼼히 필요한 차량들 위주로 문의나 계약 출고가 많이 되는 것 같아서 저희도 뭐 사실 뭐 점검센터를 열었는데 점검이 운영 잘 안 되고 이러면 좀 골치 아프거든.
<laughs> 그죠.
그래서 사실 근래에는 저희 센터가 뭐 너무 좀 포하고 바빠가지고 촬영도 좀 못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번 주에는 뭐 내일 가서 또 우리 또 점검 내용 좀 촬영 또 할 거고, 이제 이런 모델들 가격 대비 키로수 좀 있기 때문에 아마 점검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저희 꼼꼼하게 점검해 드릴 테니까요. 그 부분은 확실히 믿으셔도 됩니다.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Ambient.
호박간이. <laughs>
<laughs> 그러니까 약간 나이트클럽이 약간 연상되는데, 실내가 이제 이렇게. 자, 윈도우 메모리 기능 전동 시트까지 올라가져 있고, 자, 왼쪽에는 오토 라이트입니다. 오토 라이트. 그리고 핸들 보시면 paddle shift. 자, 왼쪽에 계기판 볼륨 블루투스 기능이 있고요. 주행거리 15만 킬로대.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썬루프 적용이 되어 있고, 자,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보여주시면은 디스플레이 후방 카메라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도 커버를 좀 달아놓은 것 같네.
그러네요.
그지. 센터 fascia 쪽에도 이건 또 카본 스타일로 또 해놨고, 아래쪽에는 스티치를 좀 레드로, 양쪽에 열선 시트 참고하시고, 이제 이런 거는 마음에 안 드시면 저희가 이렇게 해서 떼는 작업도 좀 가능하다라는 거.
떼지네요.
자, 아래쪽에는 공조 에어컨 버튼들 적용이 되어 있고, 이것도 뭐 AM, 그러니까 은근히 그지? 여기다 병뚜껑 에디션 같은 느낌이네. 여기 안에 컵 holder edition, 안에도 여기도 좀 뭘 해놨고, 나름 뭘 많이 해놨더라고. 깜짝 놀랐어. 차를 매핑을 해놨나. 차 순간 출력이 확 좋은 거야. 매핑하는 업체 사장님한테 한번 차를 팔았거든.
네.
그러면서 디젤 차들 있잖아.
네.
디젤 차들을 매핑이라는 걸 하면 출력을 업그레이드를 해버리는 거야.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얘가 뭐 한 100마력이다.
음.
그럼 매핑을 하면 마력수가 뭐 30마력, 40마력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그런 업체도 있더라고. 그래서 그 레이싱 하는 분들 있잖아.
네.
레이싱 하는 분들이 매핑을 하고, 과거에는 뭐 5 시리즈나 이런 모델들 있잖아.
네.
F10 뭐 이런 것들도 매핑한 모델도 꽤 많이 있었어. 출력 자체를 좀 업그레이드를 시켜버리는 건데, 순간 얘가 이제 디젤이다 보니까 순간 반응이 좋잖아. 오, 차가 생각보다 좀 반응이 좀 좋아가지고 좀 그런 말씀 좀 드린 거고, 차가 뭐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 그지?
네. 그죠?
사이즈도 괜찮아서, 뭐 벤츠를 막 타기 좋다라는 표현이 좀 어울릴지 모르겠지만 그냥 막 타기 괜찮은 것 같다. 이제는. 예전에 제가 요 차 팔 때만 해도 요 차가 뭐 한 시간이 좀 오래돼가지고 그때 한 3천, 2천만 원 후반 3천만 원대 팔았던 것 같은데, 지금은 그지? 생각보다 주행 질감 너무 좋은데?
그러게요. 그 떨림이 없네요.
실내 뭐 이런 것들만 좀 제거하면은 솔직하게 그지? ambient는 괜찮아.
그죠?
Ambient는 괜찮고 솔직히 난 요거는 조금 부담스러워. 그래서 요거는 요청하시면 저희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CLA 영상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추천 매물 CLA 금액은 990만 원이고 전액 탁송거래 지금 수원에 있습니다. 그 밖에 추천 매물 홈페이지나 장기 렌트 좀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